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일 강 여러분들하고 배포 작업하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패킹 작업을 했는데요. 오늘은 배포 업로드를 해서 마켓에 올려서 애플리케이션 설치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포 눌러서 마켓 업로드라고 있어요. 그래서 마켓 업로드 딱 눌러주시면 정식 배포와 시험 배포가 있죠. 저희는 테스트로 해볼 거기 때문에 테스트 마켓에 올리는 시험 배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잘 만들고 유아이도 이쁘게 하셔서 정식으로 배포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눌러서 아까 이제 만들었던 이제 파일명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 파일명 찍으시고요. 만약에 아이폰까지 패킹이 됐다면 여기 사과 모양이 같이 진행이 된답니다. 자, 다음으로 누르겠습니다. 자, 제품명은 아까처럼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이제 이렇게 어, 배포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업로드 시작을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업로드 시작을 여러분들이 딱 눌러주시면 이제 시작이 돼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만들어 주시고요. 안드로이드 이렇게 이제 큐알코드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가지고 찍으시면 되는데 아까도 이제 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안드로이드는 네이버 앱에 있는 스마트 렌즈로 하시고 큐알코드 아니에요. 큐알 렌즈 말고요. 스마트 렌즈로 이렇게 가까이 가-, 다가가시면 바로 이렇게 떠요. 아이폰은 여기 오른쪽에 이제 아이오에스라고 이제 같이 패킹을 했을 경우에는 여기 아이오에스라고 이제 큐알코드가 뜨거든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 실제 카메라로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탁 찍으시면은 큐알코드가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안드로이드는 바로 설치해서 이제 허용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탁 찍으시면은 분명히 신뢰할 수 없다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설정에 내 기기 관리 들어가셔서 신뢰하겠다고 하시면은 설치가 이쁘게 돼요. 되셨습니까? 그럼 저도 한번 찍어봐야 되겠네요. 네, 여러분, 저도 이쁘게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회원 정보, 회원 등록 눌러주시면 아까 만들었던, 자, 그 다음에 뒤로 버튼 회원 조회. 자, 이렇게 누르면 아까 조회 이렇게 이쁘게, 어, 나왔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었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에이피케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다운 받으신 다음에 내 파일 들어가셔서 에이피케이라는 설치 파일 폴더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 파일 들어가셔서 에이피케이 파일 들어가시면 만들어 놓은 요 앱 에이피케이 파일이 들어가져 있으시니까 한 번 더 다운 받으시고 설치 이렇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또 십이 강 다양한 어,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